안녕하세요. 쭈꾸 삐리삐리삐리삐 입니다.
약 일 킬로미터 앞 김해공항 백양터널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녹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투페이스님 만나러 가는 길. 야, 김해 어, 가는 길입니다. 퇴근을 김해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쭈꾸삐 radio 이따가 시작됩니다. 잠시 후 봐요. 그래 봐요. 바이바이. 구름이 참 멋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아이고 시끄러워. 아, 이제 유턴만 하면은 저쪽에 저쪽에 아, 안 보이네. 스테이워시라고 목적지입니다. 음, 연비가 꽤 잘 나왔네요. 역시 최고속도 팔십 킬로미터 도로랑 복합으로 할 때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잠시 후 유턴하세요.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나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좀만 앞으로 가주겠니? 아, 이런. 그래요. 음, 안 비켜주네요. 어, 조금만 앞으로 가도 될걸. 아무튼 이게 팔십 킬로미터 최고속도, 고속국도라든지 그 정도 이제 시내 주행 이렇게 복합으로 왔거든요. 뭐 집 도착하는 거는 거의 뭐 저희 집 가는 거 뭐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나 비슷한데 연비가 괜찮게 나왔네요. 김해 도로가 굉장히 좋네요. 거의 아우토반 수준으로 그냥 뻥 뚫려 있던데. 음, 아무튼 저는 투페이스님과 만남을 갖겠습니다. 아, 맛좋은 사탕님도 어, 퇴근하고 잠깐 들리기로 했어요. 어, 그럼 이따 봐요. 아, 잠깐 또 이제 뭐 저 팁 아닌 팁을 잠깐 드리기 위해서 잠깐 또 다시 켰어요. 이게 저는 애프터블로우가 없기 때문에 before blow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보통 한 십 분 정도 이제 그 정도 거리에서 이제 냉기만 빠지는 정도를 느끼고 딱 빼는데, 확실하게 애프터블로우 있으신 분들도 도착하기 전에 애프터블로우만 너무 믿지 말고 그래도 최소 오 분 이상은 저처럼 에이씨를 끄고 바람을 최대로 해, 지금은 소리 때문에 줄였는데 최대로 해서 좀 빼십시오. 빼시고 나서 이제 애프터블로우가 작동을 하면은 그리고 최소 십오 분 이상은 되니까 냉기가 좀 빠져요. 제가 지금 한 이십 분 정도를 하니까 냉기가 좀 빠졌거든요. 뭐 차 컨디션마다 다르겠지만 그렇게 하는 게 애프터블로우 있으신 분들도 좀 미리 좀 더, 어, 에이씨를 끄고 빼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십니다. 그거 알고 계셔야 돼요. 애프터블로우만 너무 믿지 마세요. 애프터블로우라고 다 말려주진 않아요. 한 십 분 정도만 바람 빼주는 것 뿐이지. 그게 시간 설정을 못할걸요 아마? 아, 십 분이 최대치일걸요? 아무튼 어, 또다시 저는 투페이스 만나니, 투페이스님 만나러 고고고! 안녕하십니까, 쭈꾸삐입니다. 아, 투페이스님께서 저한테 짐벌을 잠깐 써봐라, 어, 갖고 아직 안 쓰는 거 있으니까 써봐라 하고 흔쾌히 빌려주신다고 해서 김해까지 날라왔잖아요. 지금 세차하신다고 김해 스테이워시에서 지금 번호 노출된다고 하셨어. 노출된다고 돼도 가능하다고 괜찮다고 하셨기 때문에 노출됩니다. 하얀색 깨끗한데 세차를 하신다고 그러네. 아, 살짝, 아, 더, 아, 있네요. 예, 예. 지금, 아, 얼굴은 노출 안 합니다. 이, 이게 짐벌입니다. 어, 이게 이제 설명해 주신다고 축 잡는 거, 그거 한번 잠깐 들어볼게요. 어, 설명해 주십시오.
일단 여기 핸드폰을 끼워야 지금 잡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 핸드폰 끼워야 된대요. 빠이빠이. 안녕, 쭈꾸삐입니다. 음, 아, 잠깐 당황해서 반말했네. 어, 안녕하세요, 쭈꾸삐입니다. 어, 나 지금 짐벌 받았어요. 어, 이거 테스트 해본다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싹 돌아요. 아이고, 아이고, 얼굴이 나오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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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나오네. 이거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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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어이구, 내리고. 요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음. 아, 이거 편하게 편하네요. 아, 이거 투페이스님 차입니다. 아, 김해 투페이스님이에요. 아, 지금 저한테 지금 써보라고 잠깐 이제 빌려주시는 거예요. 내일 꾸꾸 돌 촬영 한번 해보려고 이걸로 하는데 지금 시험, 시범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투페이스님. 그리고 맛사탕. 맛좋은 사탕님인데 요새 맛좋은 사랑님이 됐어요. 아, 축하해줘요, 맛좋은 사랑님. 잠깐 차에 좀 잠깐 갔다 올게요. 와우, 저 지금 차에 잠깐 가려고요. 여기가 그거예요. 김해예요, 김해. 김해 어디 한번 위로 가볼까? 아, 여기 볼까? 오, 어, 김해 하늘. 오, 아, 이거를 다 조정할 수 있으니까 좋구나. 아, 이래서 뭐 유튜브 찍는 사람들이 뭐 이런 거 계속 들고 다니는구나. 편하네. 아, 이거 어플을 깔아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훨씬 좋겠는데, 내가 이렇게 막 옆으로 이렇게 막 흔들어도 안 돼. 근데 위아래로는 안 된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닌자 워크를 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시네. 어? 아예, 이 자식 언제 내 차 옆에다 댔을까? 어. 제가 이쪽으로 오는 이유는, 아우, 잠깐만요. 아, 지금 손이 무거워서. 왜 그러냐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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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박스 들고 있었어요. 박스. 이거 키를 좀 놔두고, 아, 이거 이렇게? 뭐 어떻게? 이렇게? Yes. 가방 놔두고 그냥 키만 들고 가야겠다. 어, 어, 어. 와, 이거 어떻게 화면 나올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 이렇게 돌았어. 다시 쭉 돌아와. 오, 좋아. 음, 오늘의 아, 아, 아이템은 커피 아니에요. 커피 이제 없어요. 어, 이것도 한 세 개인가 밖에 없는데, 어? 세 개? 이거 한, 네 개인가? 아무튼 지금 두 개를 갖고 와버렸잖아. 없어요 이제. 이거는 진짜 와, 이제 뭐 줄 게 없네. 자, 다시 가봅시다. 아, 다시 화면을 어, 어, 내려? 돌려봐? 아, 아이고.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아, 이래서 똑바로 걸을 땐 여기 위아래로는 진동을 그 못 잡아주니까 닌자 워킹을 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저는 닌자가 아니에요. 그냥 위아래로 흔들 수 있어. 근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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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누르고 촬영을 하면은 어, 뭐, 모르시는 분들이니까 안 되는구나. 포커스가 포커스가 잡힐 텐데. 이것도 한번 공부를 해봐야겠네요. 어, 그냥 찍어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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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니 거는 차에서 있으니까 이따가 봐. 자, 아, 이거 하나, 하나 드릴게요. 원래 제가 커피 주는 걸로 좀 유명한데 커피가 다 떨어졌어요.
아,
<laughs> 이거 아무튼 잘 써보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해요. 안 그래도 막 이것저것 막 서치하고 있었는데.
아, 아, 저도 이거 남는 거에서 안 쓰고, 안 쓰는 거 있어가지고.
아우, 아우, 너무 감사해요. 아, 역시 카페 최고야. <laughs> 이렇게 도움을 주시네. 자, 이제 투페이스님은 세차를 하실 거예요. 좀 이따가 뭐 잠깐 보다가 저 맛좋은 사랑님하고 얘기 좀 하다가 이제 예, 집으로 가야죠. 집에 꾸꾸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자, 어, 그럼 일단 영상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빠이빠이. 자, 여기 이제 어, 투페이스님하고 작별을 고하고, 여기 내 차, 아, 여기 맛좋은 사랑님 차. 음, 아주 요새 러브러브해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번, 저번에 만났을 때만 해도 그게 뭐 한 달 넘었어요. 한참 됐어. 거의 두 달 가까이 된 것 같아. 그때만 해도 막 외롭다 어쩌다 그랬는데 지금은 아우 주말에 시간 안 된대 이제. 어, 차가 뭐 내일 뭐 일요일날 세차한다고 하는데 차를 보니까는 뭐 그렇게 더럽진 않아요.
근데 근데 뭐가 막 튀어 있는 거 빼고는 어, 깨끗해. 이거 세차 언제 한 거야?
한 달 반?
아, 한 달 반? 아, 야, 너도 오래됐네. 그랬는데 이 정도면 되게 깨끗한 거죠. 안 보이지만, 아, 안 보이시지만 되게 깨끗한 거예요. 어, 그러면 어디 라이트 한번 켜볼까? 있어봐. 어, 이거 라, 라이트, 아, 어떻게 켜지? 모르겠네. 아, 이거, 이걸로 켜면 되나? 잠깐만요. 아, 아, 안 되네. 손전등이 안 되네요. 아, 제 거는 밑에 예전에 음, 한번 보여드렸던 것처럼 막 그냥, 오, 불이 왔어요. 불이 왔어요. 보이시죠? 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더럽네.
저도 마찬가지.
와, 이, 장난 아니죠. 어, 위에는 이래요. 여기 투싼이 밑으로 갈수록 좀 안으로 좀 들어갔잖아요. 이쪽은 비가 진짜 장대비 같이 막 오지 않으면 씻기질 않아. 그래서 위에는 좀 그나마 괜찮은데 이 밑으로 갈수록 하얀 불꽃이 그냥 쫙 피어오릅니다. 아, 이거 재난 문자 와서 끊겼어요. 와, 여기, 아, 뭐 이렇게 군데군데 뭐가 튀어서 이게 뭐야? 석회야 뭐야? 왜 하얘?
음.
근데 불꽃은 불꽃이 아니라 무슨 불똥 같은 게 막 튀었죠. 음, 그래도 아, 저보다 깨끗하네요. 어, 뭐 실버같이 보여요. 어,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음, 뭐 이렇습니다. 어, 재난 문자 겁나 자주 오네요. 자꾸 또 끊겼어. 뭐 이제 정리하고 들어가야죠. 갑니다. 아, 큰일 날 뻔했어. 어. 이, 이, 이분은 풋등 달고 안에다가 뭐 컵홀더 사고 막 그랬대요. 어, 안에 좀 또 구경을 해봐야죠. 풋등. 어, 풋등 어떻게 달았어? 안에 어떻게 돼 있냐? 어? 바로 돼 있네?
네, 붙이는.
어, 그냥 붙이는 거야?
네. 쓰리엠 테이프가 있어가지고 앞에는 붙이고 뒤에는 칼로 찢어가지고 케이블 타이 묶어가지고
음, 뒤에는 어, 나오나? 어쩌? 아, 여기다. 아, 이 부직포 같은 거 잘라가지고.
밑에는 예.
음, 연동되는 거야 이거?
아니요. 또 저 유에스비에 꽂아가지고.
그거 저 그러니까 램프 색깔. 색깔은 그냥 이거 고정이야?
아, 예. 아니요.
연동이 돼? 아, 리모컨으로?
이거 그치.
어, 리모컨으로. 아, 그렇지. 그냥 꽂기만 하는 건데 순정 연동하려면 뭐 또 배선 연결하고 해야 되는데 그냥 간단하게.
응.
이거 얼마, 얼마짜리야?
만 사천 원인가?
만 사, 뭐 이게 만 원의 행복 뭐 그런 거. 야, 뭐, 아, 이거 뭐야 이거.
저 판때기가 무선 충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디서 많이 이런 거 비슷한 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본 거 같은데. 어, 좋아?
아, 생각보다 폰 충전도 하고.
음, 어우, 저거 샀네?
음, 시가책에다 꼽는 거. 이제 이렇게 되면은, 그쵸, 전자장비들이 많이 늘어나면 저렇게 꽂아야죠. 어, 뭐 이렇습니다. 아우, 이거 그때 내가 고정한 거에 잘 걸려있냐?
네.
되게 간단하게 거, 걸어놨는데 아직도 멀쩡하네요. <laughs> 그냥 나사 조금 튀어나온 거에다 살짝 걸어놨은 것 뿐이거든요. 이래요. 맛좋은 사랑님이 좀 완벽한 것 같은데 살짝 허술해. 어, 그래요. 음, 뭐 자주 보던 차니까. 근데 뭐 새로운 게 생겨서 구경해봤어요. 어, 얘 잘 쓰고 있네. 얘 잘 쓰고 있네요.
어, 편하게 진짜 잘 쓰고 있어.
어, 나한테 있었으면 계속 계속 음, 무시당하고 있었을 거야. 아, 너 그거 그거 있지. 이거 판 붙이는 거 저거 같이 안에 들어있던 거 혹시 차에 있냐?
예. 예.
그거 안, 그건 안 쓰잖아.
그거는 아직 한 번도 안 써봤는데.
그거 어차피 저 쓰려면 뭐 유리에다 붙이고 쓰는 거니까 그걸 안 쓸 거 아니야.
어. 아, 집에 있다.
Oh my. 저거 뭐야?
어떤
이거 메이튼 이건 뭐야?
이 순정 매트.
아, 매트.
어? 차에 있었는데?
어, 저거 아니야? 아니네.
집에 있나?
집에서? 집에다 내려놨어 그거를?
예. 차에 덜렁덜렁 거려가지고 실어놨었는데 집에 있어.
음. 좀 나중에 만나보게. 나 그거 줘봐. 그거 촬영할 때 거기 창문에다 붙여갖고 한번 해보게.
어, 아닌데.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Yes! 여기 있네. 오케이.
집에.
어, 어, 요거? 요거 아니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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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 어, 왜 잘 안 보여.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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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맞을걸? 여기 맞나? 아, 나와봐. 아이고, 이렇게 안 나와. 음. 되게 빡빡하네. 잠깐만요. 오케이, 맞아. 오케이. 이렇게 됐어. 어, 요거, 요거, 요거. 운전석 옆에 창문에다 붙여놓고 한번 찍어보게요. 오케이, 됐어요. 오케이. 이제 집에 들어가 볼까요? 진짜 빠이빠이.
이상 쭈꾸삐였습니다. 또 만나요.